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청년 여러분, 한국복지당은 청년들이 마음껏 꿈의 나래를 펼칠 수 있는 그러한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청년들이 지금 결혼을 하지 않고 아기를 출산하지 않는 저출산 풍조가 20년 동안 계속되어져서 나라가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인구가 곧 소비자고, 소비자가 줄면은 경기가 위축되고, 경기가 위축되면은 경제가 망하고, 경제가 망하면 나라가 망합니다. 인구가 많아져야 됩니다. 애기 울음소리가 곳곳에서 울려 퍼지는 그러한 아름다운 나라가 될 때 희망이 있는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총각들이 집을 장만해야 되는데 지금은 집 장만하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한국복지당은 14평형 영구임대주택을 많이 건설하고 18평형과 25평 아파트를 많이 건설해서 취업을 한 청년에게는 14평 영구임대주택을 배정하고 첫 아기를 탄생하면 18평 아파트, 셋째 아기를 탄생한 가정에는 25평의 아파트를 무상으로 지급해서 아기를 낳는 것이 곧 축복이고 내 집 마련의 기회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기를 키우는데 육아휴직 기간 이후에 복직이 잘 안되는 이런 풍토를 개선하기 위하여 육아휴직 기간을 재택근무제로 바꾸어서 절반의 임금을 받고 아기를 키우면서 가재물을 컴퓨터로 처리해서 회사에 보고를 하고, 국가는 50%의 임금을 회사에 지급해 주어서 그 재택근무하는 사원 몫으로 아르바이트 사원을 채용해서 회사의 업무에 아무런 지장을 주지 않도록 하고, 재택근무가 끝나고 나면 복직이 아무런 지장 없이 100% 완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유치원에 다니는 아기가 3시면 마칩니다. 내가 퇴근할 때까지 아기를 어떻게 맡기느냐가 걱정인데, 앞으로 3시에 유치원을 마친 애는 경로당에 맡겨서 경로당 할머니와 함께 재미있게 시간을 보내다가 부모님들이 퇴근하고 그 아기를 찾아갈 수 있도록 아기들의 맡김에 근심 걱정을 덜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기를 키우는 것이 아름다운 축복이라는 것을 사회 모든 사람이 인식해서 아기를 키우는 사람을 모두가 위대하게 존경하고 모두가 그분들을 격려하고 위로하는 그런 풍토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를 의무교육으로 바꾸어서 학비가 고등학교까지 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학도 전체 정원의 20%를 장학금을 지급해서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대학까지 무상으로 다닐 수 있도록 만들어서 우리 청년들이 아기를 키우는데 교육비에 대한 근심 걱정을 덜어드리고 집 문제도 해결해 드리고 아기를 키우는 동안 아무런 불편이 없는 그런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청년들이 병역 의무로 인해서 약 2년간은 한참 성장기가 단절되는 이런 애로사항을 해소하기 위하여 병역 의무제를 폐지하고 1개월간 군사훈련을 받고 나서 예비군으로 편입되어져서 유사시에 총을 들고 국가를 위해서 전선에 뛰어들 수 있도록 만들고 50만을 모병제 즉 직업군인제로 채택해서 미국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0만의 병역놀이에 소질 있는 사람에게 취업의 기회를 주고 병영 안에도 아파트를 많이 지어서 결혼해가지고 살면서 병역 군대 생활을 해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서 성장기에 단절되는 것을 해소하고 모두가 마음껏 청년들이 자기의 에너지를 분출하고 발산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나라의 미래가 청년들이 활발함으로 인해서 활발한 미래가 활짝 열릴 수 있는 그런 시대를 반드시 한국복지당은 만들겠습니다. 청년 여러분, 꿈의 나래를 마음껏 펼치면서 힘차게 용감하게 미래를 향해서 한국복지당과 함께 열심히 나아갑시다. 열심히 전진합시다. 대단히 감사합니다.